저희 이 핸디소프트도 오늘 뭐 특별하게 무슨 기술적인 것을 전달한다거나 뭐 대단한 뭘 하겠다라고 하는 것보다는 핸디가 새로 시작한다라고 하는 것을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알아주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기대로 실은 이 행사를 기획을 하게 됐습니다. 핸디가 뭘 더 할 수 있는지를 한번, 그리고 핸디가 고객들에게 또는 그동안 저희들 지탱해 주셨던 주요 협력사들에게 돌려드릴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 뭐 이런 고민을 좀 하게 됐고요. 적으로 뭐 칼라 코드 3개로 제가 뭐 define을 했다고 그럴까요? 그러니까 컬러링을 했는데, 이것은 저희 이번 행사뿐만 아니라 핸디소프트가 앞으로 한 3년 내외의 기간 동안에 집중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를 명확하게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우리 임직원들하고의 토론의 결과이고 뭐 브레인스토밍의 결과입니다. 첫 번째로는 그러니까 color code red가 저희 프로덕트 또는 저희 활동의 중심에 설 첫 번째 내용이고요. 적색이 뜻하는 것이 뭐 열정이잖아요. 열정, 뭐 긴급함, 뭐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저희가 가지고 있던 기존의 고객들이 시급하게 필요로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만족을 시켜주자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칼라 코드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두 번째 칼라 코드가 코드 그린입니다. 뭐 그린이라고 하는 것이 그 색깔이 뜻하는 것부터도 뭐 생태계를 뜻하는 뭐 그런 면이 있죠. 생명을 뜻하고. 저희들이 국내의 여러 기업들이나 돌아다녀 보면 굉장히 좋은 기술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있는데 그 회사들이 고객을 찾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을 봤고, 그래서 저희들이 그러니까 저희들의 고객에게 딜리버리 할 수 있는 프로덕트나 솔루션을 핸디가 다 개발한다, 이 개념을 포기하자라고 하는 게 지금 제 그러니까 결정이고요. 물론 그래서 핸디가 아무것도 안 할 거냐, 물론 아니죠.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코어 부분은 저희가 하되 저희들이 미처 고객의 요구사항을 다 만족시킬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는 고객들이 선호하는 솔루션들을 저희들이 통합을 해서 제공을 해보자라고 하는 것이 저희 두 번째 개념입니다. 그래서 코드 그린은 국내에 기술력이 있는 회사들을 집중적으로 발굴해서 고객이 원하는 솔루션으로 묶어서 그것이 밀결합이 돼서 저희 안에 embed가 됐건, 그것을 OEM을 해서 받건, 아니면 서비스 연계가 되었건 다양하게 저희들의 제품하고 연계를 해서 고객에게 제공하자라고 하는 것이 이제 두 번째 타겟이 되겠습니다.
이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사업의 연계에서는 뭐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연계하는 방법도 있을 것이고, 더 적극적으로 나아간다라고 하면 뭐 작년 말에 저희들이 올해 초까지 해서 115억 되는 그러니까 외부에서 펀딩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뭐 적자가 나서 펀딩을 받은 것도 아니고요. 저희들이 성장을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금 뭐, 그러니까 저희들이 내부적으로 그러니까 오랜 시간 걸쳐서 성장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저희 생태계를 살릴 수 있는 펀드를 그러니까 마련해 보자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이고, 그것이 저희가 VC들의 그러니까 협조를 받아서 그러니까 그 펀드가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 펀드를 통해서 기술 투자를 한다거나 아니면 뭐 지분의 일부로 저희들이 참여를 한다거나 가능하다라고 하면 인수합병까지 포함해서 저희들이 적극적으로 기술력이 있는 국내 회사들을 살려가는 일들도 같이 하겠다라고 하는 게 코드 그린이 뜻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으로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핸디소프트가 가지고 있는 플랫폼은 굉장히 오래된 플랫폼입니다. 그러니까 뭐 짧게는 5년 이상이 됐고 길게는 뭐 20년 넘게 된 플랫폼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up-to-date 돼 있는 기술이라든가 요구사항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다 수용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은 그런 플랫폼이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오픈 플랫폼을 만들자. 아까 코드 그린에서 얘기했던 그러니까 국내의 유수의 솔루션들을 integration 하는 것, 거기에를 떠나서 그러니까 해외에 있는 다른 그러니까 표준화되는 다분히 그러니까 표준화를 리드를 하고 있는 뭐 구글이 됐든 MS가 됐든 그것이 페이스북이 됐든 그런 모듈하고 연계할 수 있는 그런 오픈 플랫폼을 만들자라고 하는 것이 코드 퍼플의 내용입니다. 이것은 저희들이 내부적으로 좀 아키텍처 작업을 좀 시작을 했고요. 이 연구소는 기존의 핸디의 연구소하고 별도의 연구소를 지금 만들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 일들을 시작을 하고 있고, 이 일은 당장 뭐 올해 안에 답을 내겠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지는 못하는 내용이고요. 첫 번째 버전 내년 1, 4분기 중에 나올 거고, 그 다음부터 계속 업그레이드 해나가면서 실제로 시장에 저희들이 내용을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